와, 대박! 어머, 세상에! 오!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열심히 또 찍어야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비타민 쌤입니다. 아, 지금 오늘은 지리산에 왔는데요, 여러분. 지금 제가 밟고 여기 있는 요거 이기가 진짜 구름을 밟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하늘길이라는데 왜 그런가 봤는데, 와, 이게 산을 걸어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구름을 밟고 가는데 길 좀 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그 야자나무를 가지고 친환경으로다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얼마나 소중합니까? 들리십니까? 잠시 조절되는 거 좀 가만히 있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이 소리 들으세요. 이야, 북한에서는 보고 죽지도 없는 이 나무. 와, 하늘을 찌른다. 여러분, 이 나무 봤어요? 참, 이거 봐. 야, 어떻게 산 꼭대기, 지리산 꼭대기 이런 길이 있냐고요. 아, 이 도토리 얼마나 많은가 봐요. 이 도토리 아주 아주 널려 있어요. 도토리가 널려 있는데, 아우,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 도토리를 땅에 있는 것도 못 줍게 한답니다. 설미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 귀한 거를 북한에서는 정말 이 귀한 거를 뜯으려고 어머님들이 산에 올라가서 사셨거든요. 이거를 본다고 그렇게 엎드려서 얼굴이 다 팅팅 부으시고, 이거 식량 대용으로 우리는 먹던 건데 대한민국에서는 다라미 식량이라고 사람들이 네, 주우면 불법이랍니다. 제가 바로 이렇게 풍요로운 대한민국에서 짐승의 나달도 챙겨주는 이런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참, 한국은 산에 오면 북한 산에는 구호가 김정일 동지를 목숨으로 사수하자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대한민국은 그따위가 없습니다. 자연은 우리의 미래. 아, 저런 문구 하나를 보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질까요? 탐방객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출입구를 금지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출입을 금지한다잖아요. 안전을 위해서. 산책로 좀 보세요, 여러분. 지리산이 글쎄, 네? 이렇게 다 운동화 안 신고 진짜 구두 신고도 올 수 있는 길이에요. 어머, 어머. 아, 코스마다 조목조목 이렇게 이쁠까요? 1.2km를 걸어갔다가 내려오는 왕복 2.4km인데요. 이 구간 동안 정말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와, 와, 하늘, 푸른 산천, 바위, 호. 여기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설미의 아름다운 마음까지 합쳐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야, 저는 이런 대한민국의 산도들을 보면서, 산책로를 보면서 이 나무들을 어떻게 운반을 해서, 야, 정말 하나하나 어떻게 국립공원이 이렇게 예쁩니까? 하나하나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못 하나 튀어나온 데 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고 이렇게 천년대 기념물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나무를 어떻게 올려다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그 노고가 생각나네요. 공사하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쁜 지리산을 설미가 볼 수 있게 해주셔서 편안하게. 어머, 이건 봐야 돼. 이건 여기서 찍어야 돼. 야자주단 친환경이랍니다. 발바닥에 닿는 바닥도 친환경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밟고 다닐 땅이라 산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친환경 주단을 깔았습니다. 야자주단. 아이고, 북한에는 없을걸요. 김정은도 이런 땅을 못 밟아볼걸요. 내가 먼저 밟는다, 야. 설주야, 내가 먼저 밟겠다. 아, 예쁘지 않니? 아, 애 셋 낳았다 그런데 설주도 이런 데 와서 다 그래서 싹 하면 딱 좋을 텐데. 여기가 핵심 포인트입니까?
예, 여기가 우리 유튜버에 몇 번이나 올라왔던 자리인데, 이게.
아이고. 아, 요것도 윤설미 TV라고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지금 5m 깊이가 돼 있거든요, 여기가.
네. 소가요?
예, 한번 가보셔요, 이게.
어머, 여러분.
여기서 다이빙 하는데 5m 깊어.
다이빙 하는 데래요. 와, 현 주민이 알려주는.
사고가 나서
사고 많죠,
와, 이런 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다이빙을
어머, 다이빙 하는데. 어머, 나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와, 야, 야, 이걸 왜 안 찍었을까, 야.
이렇게. 되게 얕아 보여도 5m.
이제 엄청 깊습니다.
이게 5m라고요?
네, 이게 지금 얕아 보이죠?
5m
5m 넘어요, 이게.
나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거 들어가 봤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지금 파랗게 보이는데 5m라고 합니다. 5m. 대박. 아니, 너무 물이 맑아서요.
예.
5m처럼 안 보여요. 어머, 대박.
토요일 주말 되면은 800명 이상 들어오거든요.
네. 800명 이상이요.
예, 요 위에 저 위에 우리 구시소 폭포 있는데 저기도 여기보다 더 좋아, 저기가.
아, 그래요? 역시 현 주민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어머머. 아, 요거 어묵조묵 이쁜 거 봐. 뭐 하나하나 안 이쁜 데가 없어요, 여기.
다 이뻐요. 다 돌멩이 하나하나가. 그리고 어떻게 산에 오물 쓰레기 하나가 없어요?
아이고, 매일 치우고 오늘 아침에도 내가 여기에를 세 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
<gasps>
우리 부녀회장님하고.
아, 그러시구나.
어제 주말이잖아요.
네네.
쓰레기 버려놔놓은 거 아침에 새벽에 와서 우리 부녀회장님 싹 다 주워놔.
아이고, 우리 부녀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는 담배꽁초 한 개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깨끗하고 아름다움이 그냥 오는 건 아니네요.
그럼.
다 이렇게. 아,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죠? 여기 지리산에, 노들바위? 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스트레스가 그냥 아주 너덜너덜해졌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파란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지리산에 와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까지 1.2km? 3, 40분 정도를 저기 중산리 관광지에서 올라오면 1.2km까지 여기 도착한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근데 바위를 누가 이렇게 갖다 놨을까요? 와, 대박!
일어나요?
이렇게 아름다운 것만 혼자 찾아다녀서 죄송합니다. 아, 여기 우리 북한에 있는 어머니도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러분. 가족과 꼭 함께 와볼 만한 곳. 혼자서라도 너무 와도 좋아요. 일상에 지친, 코로나 일상에 지친 우리 마음을 달래줄 경남 산청군 지리산 관광지입니다. 중산리에 있는데 하늘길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거 찍으려고 드론이 떴어요. 드론도 떴어요. 드론 밑에서 설미가 이러고 있어요. 야, 야호! 이거, 애 엄마가 이건 뭐합니까? 집에다 애기 눕혀놓고 와서. 아주 주책입니다. <laughs> 오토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산청에 있는 황매산? 야, 세상에. 구름까지, 저 하늘까지 대한민국의 도로가 여기까지 깔려 있네요. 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설미 오늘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설미가 아름다운 대한민국 덕분에 이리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쉬고 오토 캠핑이죠, 이게.
네. 오토캠핑.
처음 들어봐갖고 저는 캠핑을 안 해가지고 캠핑이 뭔지 잘 모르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네.
어,
저번 녹화 때는 저기 오프로드 캠핑 그것도 아세요?
네. 네.
그런 거 있는 거?
아, 지난번에는 그걸 하셨어요? 지금 저 안 그래도 지금 유튜브로 보고 있었거든요.
네, 그거. 아, 그랬어요?
네.
뭘 봤어요?
지금 국정원과 하나원에서 처음 받아봐.
제 유튜브, 전 지금 여기 굿모닝 보신다는 줄 알았는데.
네네네네. 네, 윤설미 TV 지금 보고 있었어요.
아, 저거 오늘 올린 거.
네.
<laughs> 와, 근데 이거, 와, 바퀴가 장난이 아니네요.
네.
이 바퀴도 이게, 오, 그거 멋지 않다, 이거. 그, 오프로드 그거 비슷하게, 오, 이 바퀴.
네.
이야, 기가 막힌다, 그죠? 기똥 참다. 기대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거 땅에다 박는 거죠?
네.
진짜 캠핑에 캠차도 모르는데 제가
지금 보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바람이 불어도 안 흔들려요?
네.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야, 고조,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거 손이 아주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야, 그러니까 한국 요즘 캠핑 프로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그렇게 내 집 마련 그렇게 하는 거 열심히 안 해도 되겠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썰미가 친 텐트예요. 제가 쳤어요. 제가 좀 도왔어요, 좀. 다 내가 쳤다고 하면 구라지. TV에 다 나오니까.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운치 있네요. TP? PT? 하여튼 뭐 그런 텐트? 이거 아까 제가 박아봤거든요. 나 이거 보고 완전 깜놀했잖아요. 세상에. 그냥 망친 줄 알았는데 요 끝에 요거, 와, 얘가 요 구멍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땅에 꼬르고 쏙 빼더라고요. 이야, 너무 혁명적이다. 와, 요런 거 제가 박았잖아요, 아까. 사선으로 박는다네. 여기 이제 가구가 들어온대요. 가구가 들어오면 정말 이쁠 것 같아. 어머, 어떡해. 세상에 내가 신세계를 접하고 있어요, 여러분.
설미 씨, 요거는 뭐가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리액션 하나 바로 봐주고 답변해 주시면 돼요.
네.
자, 하나, 둘, 셋.
내려놓으세요?
네, 그러면
설미 씨, 이거는 뭐가 될 것 같으세요?
이거요?
네.
이거요?
네.
이게 뭐가 될 게 있어요? 그냥 공구함이지. 아니, 이거 공구함 아니에요?
공부가
아니, 뭐 세상에 또 뭐 혹시 이거 갖고 뭘 만들까? 이거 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이거 흔들거리지도 않는데?
네. 어떤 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거 nameplate가 나오는 방향으로.
Name plate요?
아, 아니요. <laughs> 네.
네, 꼬부랑 말로 쓰면 제가 못 알아듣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네. 와, 나 기대된다. 이거 갖고, 이 사물함 가지고 뭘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짜잔, 테이블.
TV다이!
TV.
<laughs>
아, TV다이!
맞아요.
맞죠? 이거 TV다이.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어머?
그렇게 해서 사용해도 되고.
<laughs>
짜잔. <laughs>
아니, 와, 이제 그 박스가 이렇게 되네요.
예, 테이블로 변한 거죠.
아니, 와, 너무 혁명적이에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Wood box tabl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Wood box table.
예.
네, 우드 박스.
아까는 박스였고 지금은 테이블이 됐으니까 우드 박스.
아, 우드 박스. 예, 이건 정말 이름을 잘 다셨어요. 아까 저 TP는, 아예 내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우드 박스를 아주 확실하게 달아주셨네요. 그러면 요거 이렇게 앉아도 되는 거예요, 혹시?
아니요?
안 돼요?
네.
앉고 싶게 생겨갖고. 그럼 이 위에다 뭘 넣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뭐 식사도 할 수 있고,
셰프
여기 앉아서.
예, 뭐 등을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갬성.
캠퍼들은, 네, 딱이네.
갬성, <laughs> 갬성이라는 거 아시네. <laughs>
맞아요.
갬성에 이제,
캠퍼들은 감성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예, 그러니까 갬성 빼면 시체.
그래서, 예. 맞아요.
네, 갬 빼시.
갬빼신. 맞아요, 맞아요.
네, 새로 만들었어요, 오늘.
신조어, 신조어. <laughs> 맞아요.
<laughs> 오, 좋습니다.
음.
그냥 가만히 이렇게 놔둬도 갬성이 묻어나요, 지금. 참 신기하다. 이거 하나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야. 아니, 여기를 어떻게 도로를 깔았을까?
음.
이 사람들이 다 메고 와서 깔았을 거 아니에요?
네.
난 이런 산 꼭대기 이런 도로를 볼 때마다 그 수고가 느껴져.
야, 저기 경치 좋네. 와.
여기 뒤에 문은 열면 안 되는 거죠?
열으셔도 돼요.
아까 이런 공기는 이거 맞춰, 안 내려가가지고.
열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문이 안 내려가서요?
아, 죄송합니다.
상관없으신 것 같아요.
네.
돼요, 이제.
아, 이제 그저 혼자 좋은 거 다 보시려고 그죠? 문을 다 잠그셨은가? 이 공기 어떡해. 오, 오, 우리 지금 구름 위에 있어요, 지금.
나 너무 무서워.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왔을 텐데.
우리 지금 구름 꼭대기.
아, 나 미치겠다. 네.
우와, 오, 난 이런 거 완전 좋아해요. 계속 이런 데 데려다 주세요. <laughs> 난 이런 거 진짜 좋아해.
여보, 그냥 길게 되잖아.
어.
오! 이야, 이거 진짜, 오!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하는데. 뺑글뺑글 도는 거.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우리?
우리 저기 저 산 꼭대기로 갈 거예요.
아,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네. 아이고, 리액션이 왜 그렇게 진심이.
긴장해서 긴장.
<laughs> 아, 저거 딱인데요.
다 왔습니다.
오, 나왔다. 오! 와, 저거 너무 멋있다.
와.
와, 이 분위기 어떡할 거야. 오!
내리지 마세요.
와, 와, 한 폭의 그림.
네. 오늘.
와,
나는 억새가 이거구나.
그러네.
이게 억새라는 겁니까?
네, 네, 네.
이 억새 동무들이 아주 가을 풍경을 더 여기서 제일 유명한 게 여기예요?
이게 제일 유명하대요, 여기서. 네. 이거 보러 오는 거래요.
이거 보러 와야지.
네.
이거 보러 와야지.
이거 보러 오는 거래요.
어머, 너무 예뻐요. 근데 뭐라고 해야지?
황홀하죠?
아, 그냥 딱, 다른 세상에 왔어요.
네.
아, 하늘나라에 올라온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네, 맞아요.
아, 막 가세요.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바람 너무 좋은데요?
아, 너무 좋다.
오! 아니, 그리고, 나 왜 북한에서 갈대를 본 적이 없지? <laughs> 갈대를 다 불 뗐나?
불 뗐나?
왜 없지? <laughs> 갈대가 없는 이유가 있을 텐데. 와, 꽃도 봐라. 너무 예쁘다. 오, 야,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꼭대기까지 이런 걸 다 깔은 거 보면 한국은 확실히 부자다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꼭대기까지 이거를 다 깔아놓고.
그쵸. 네.
어? 산책길인가 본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여기도 길이 있네.
우와,
와, 대박!
진짜 산책길이네.
어머, 세상에! 오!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리액션 또 찍어야 돼.
하지마, 하지마.
어, 하지 마, 하지 마.
어. <laughs> 아, 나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하지마, 하지마.
와!
끈 물렸어요, 피디님.
이게 뭐 조선시대 때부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와! 오, 이게 운치 있는데? 오. 야, 세상이 콩알만해 보이는구만요. 그죠? 야. 아,
이거 우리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너무 아깝잖아요.
응.
이거, 와. 와, 나, 와, 어떡해.
어, 그래, 그래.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와, 태어나서 이렇게 높은 데는 처음 올라와 본 것 같아요.
어, 저도요.
이 질, 가슴이 뻥 뚫린다.
어, 진짜 뻥 뚫린다, 여기.
와, 와, 이야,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훼손되지 않았네요. 자연 그대로 있는데요, 이게. 와, 이 꼭대기까지 찾길이 쫙. 여러분, 이 카메라에 지금 이 색이 아니에요.
다 안 담기죠?
응.
네.
아예 핑크색이 나요, 지금 하늘이.
네, 네, 맞아요. 내 눈을 못 쫓아간다니까.
와, 너무 아름다워요.
환상이 뭐 별게 환상인가?
이게 자연이 정말 예쁘네요.
음. 미세먼지 많은 날은 또 이런 것도 없는데 요즘 같을 때는 이게 진짜, 예.
가을 하늘.
원래 가을은 미세먼지가 제일 많은 계절이기도 하거든요.
너무 예뻐요. 아, 그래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한국도 언젠가부터. 코로나 이후에는 많이 없어졌어요.
네. 어머나, 이 핑크색 하늘 보세요, 하늘. 어머나, 어떡해. 아우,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이.
근데 저 빛이 안 나오죠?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이제 여기 불 들어오면 더 끝나. 어머, 어머. 근데 진짜, 안타깝다. 이거 진짜, 이거 카메라가.
아깝죠? 지금 애들이 되게 빨리 서둘러, 이 시간 되면 쟤네가.
근데 쟤네를 뭐라고 부르진 않아요?
그냥 뭐 저기 석양이죠, 뭐. 예, 예, 예.
석양, 그냥 석양이라고 해요? 저렇게 핑크색이, 근데 이게 핑크색이 잘 안 담겨서 속이 탄다, 진짜, 이 카메라에.
어.
어머, 어떡해. 아니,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이쁘게 나오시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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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머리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아, 어머머, 난 왜 이렇게 미친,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이거 진짜 오늘 왜 이렇게, 오, 뒤에 이 조명, 이렇게 반대 조명인데도 괜찮지 않아요?
미친, 이런 조명 받으셨네.
되게 운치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나도, 나도.
예, 예쁘게 나오세요.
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잔머리.
<laughs> 아, 미치겠다.
네, 아니, 예쁘게 나오세요. 어머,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요? 지금 조명을 딱 이렇게, 조명을 막아야 돼, 머리로.
어, 응? 어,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아니야. 머리를 막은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쵸?
어, 어.
예, 이렇게 이거 너무 좋은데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보세요! 사모님, 이제 핑크색이 보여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 빛이랑 반대로 하니까,
어, 그러네. 아, 아까 이 빛 때문에 방해가 됐구나.
와, 너무 예뻐. 나 어떡해.
아,
석양. 어머, 너무 예뻐. 어머, 나 세상에 너무 예뻐.
내 핸드폰.
뭐, 하늘에 이렇게, 하늘에 핑크색 구름이 왜 끼지? 난 도대체 뭐, 이해를 못하겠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오늘 힘들었는데 너무 행복하다, 진짜. 힘들었는데 행복하다, 이거. 석양.
저는 계속 힘들어요.
전 너무 좋아요. 힘들었는데 행복한. 사사사사. 사사. 아, 너무 예쁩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더라. 와, 기대된다. 저 이렇게 하고 가도 되죠?
아, 같이, 같이, 같이.
안 돼요? 같이 걸어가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아니, 두 분, 남자, 우리 부부, 캠퍼만 같이 오세요.
저는 괜찮죠? 이렇게 하면.
네네네.
야, 이건 드라마 찍어야 되는데, 촬영장을. 어떡해. <laughs> 불받아. <laughs> 감동. 감동. <laughs> 나 이거 보니까 <laughs> 그거 생각나요. 북한의 그 리춘희 아나운서가 늘 그런 멘트를 할 때 있어요. 뉴스에서. 남조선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이런 게 있는데 불바다가 돼 있네요. 이거 보니까 이게 진짜 불바다네. 남조선 불바다 안 해도 돼요. 불바다 이미 불바다. 와, 와, 이거 봐. 전기 한 동동. 오, 감동이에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어떡해. 이렇게 예쁜 것을 내가 모르고 살았다니. 모르고 죽을 뻔했네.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뭐 크리스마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야 돼요, 이거. 다른 나라 사람들 와서 봐야 된다니까. 대한민국 다이아몬드 같아요.
네.
작지만 반짝반짝한.
대한민국 구석구석이 정말 이렇게 예쁜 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알려야 된다니까.
네.
대한민국.
많이 알려주세요.
그럴까요? 그죠?
네.
제가 맡겠습니다.
네.